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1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민수기 31장 1절에서 12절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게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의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영적인 전쟁을 합니다. 영적인 전쟁을 하는데 우리가 행하는 모든 전쟁이 어떤 가치가 있는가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죠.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 임무를 부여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모세가 지금까지 40년 동안 광야의 삶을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왔는데 하나님께서 매정하게 너는 여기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너의 임무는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곳에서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이미 사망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쩌면은 오늘 본문은 모세의 마지막 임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 임무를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미디안과의 전쟁입니다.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아니, 미디안이 이스라엘과 무슨 원한이 있었기 때문에 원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라는 거죠. 사실 모세는 미디안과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애굽 땅에서 왕자로 있다가 도망친 곳이 바로 미디안 땅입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제사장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리고 그 미디안의 장인, 그 모세의 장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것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입니다. 미디안은 또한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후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친척 관계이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원수라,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크게 두 가지 잘못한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크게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냥 넘어가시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잘못한 것이 있는데 가장 큰 것은 바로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불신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우리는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불평하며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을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원망과 불평으로 일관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부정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잘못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겠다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왔던 모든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오로지 여호수아와 갈렙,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믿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사람은 애굽에서 나와서 살아남은 사람은 지금 모세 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도 가나안 땅에 결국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이곳에서 죽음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다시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그것은 바로 바알브올의 사건입니다. 얼마 전에 모압 맞은편에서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점차 점차 다가오는 것을 보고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부르는 장면을 우리는 기억하죠. 발람을 불러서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저주하는 것을 주저하죠. 와서 이곳에서도 저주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뿐입니다. 또 다른 장소로 옮겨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세 번에 거쳐서 저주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발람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끝난 줄 알았습니다. 성경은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들이 기가 막힌 일들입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여인들과 이게 음행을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여인들과 음행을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에게 절하고 음행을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장소에서 그 음행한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고 음행했던 사람들 24,000명을 죽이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었죠. 어쩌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함을 지키지 못했던 그런 한마디로 오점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계속 기억되는 사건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그리고는 그 미디안을 원수를 갚으라 라고 말합니다. 원수를 갚으라. 그리고 난 다음에 너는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이 마지막 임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라고 말합니다. 오늘 모세는 이것을 여호와의 원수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부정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무너지게, 영적인 것들을 무너지게 하는 그 사람들은 바로 여호와의 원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그 발람이 마지막에 돌아가면서 이 발락에게 그렇게 제안했던 것이죠. 저들에게는 저주할 수 없다. 저들에게는 주술도 통하지 않고 저주도 통하지 않는다. 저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은 저들의 육신, 욕망을 이용하는 것이다. 아마 그것을 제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을 이용해서 미디안 신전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절하도록, 그리고는 신전에서 일하는 그 여인들, 창녀들을 그들과 함께 짝을 지어서 그들의 육신을 무너뜨리는 것, 욕망을 무너뜨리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이 발람이 이야기를 하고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원수가 바로 미디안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미디안이다. 거기에 동참했던 미디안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디안과 전쟁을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게 1,000명씩 전쟁에 차출을 하죠. 1,000명씩 전쟁에 참여해서 차출을 해서 이제 12,000명을 차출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전쟁에 보냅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거룩한 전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이 제일 앞장서서 나가서 신호나팔을 불고 그 나팔 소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12,000명 가지고 전쟁하면 인원이 그렇게 정예병사라고 하지만은 전쟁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가게 하신 거죠. 그래서 그들이 미디안 남자들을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들을 다 죽였다. 그렇게 말하죠. 다섯 왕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섯 왕들을 이야기하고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8절 마지막에 보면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굳이 성경에 다섯 왕들을 죽였더라 라고 하면 끝날 텐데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라는 것은 발람이 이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게 하는 결정적인 것들을 제공한 사람 주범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의 성읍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들을 나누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탈취한 것들을 가지고 다시 모압 평지로 돌아오는 그러한 장면을 마지막 장면으로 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불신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상황이 그러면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육체를 더럽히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나가야 한다라는 거죠. 영적인 거룩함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자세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여러분의 육체를 거룩함으로 지켜나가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결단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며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좋은 소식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선거가 이 나라의 아주 소중한 선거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나라의 훌륭한 리더로 세워질 사람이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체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